자, 그 다음에 얘인데 얘는 내가 왜 기억나냐면 지금도 기억나. 2019년이잖아. 내가 2018년까지 대치에서 약간 고액과 위주로 하다가 2019년부터 수학 1타 강사 자녀를 가르친 다음에 선생님 많이 혼내셔가지고 이제 대치 명인 단과를 출강하기 시작했던 시절에 부산에 처음 내려왔던 그때, 지금 얘가 부산대 의대를 갔어요. 얘가 전교 1, 2등 하던 애였는데 뒤로 갈수록 수능이 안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근데 결정적 이유가 사실 이런 것 때문인데 결국 이 친구는 재수 3수까지 해서 갔어요. 재수했나 삼수했나. 결국 시대인재에서 가더라. 왜 그러냐면 그 시절 내신은 완전 내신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절 내신 완전 내신으로 해서 생긴 문제인 거거든. 자, 이거야 얘들아. 자, 여러분 19번의 1번 선지는 맞니 틀리니? 이 노란색 형광펜 근거에서 보잖아. 19번의 1번 선지는 맞아 틀려요. 맞죠? 왜? 현대국어에서의 에서가 주격조사로 쓰일 때 에서 앞에 공간 집단 나타내는 명사가 오고 유형명사는 올 수 없다. 그럴 것 같죠? 1번 선지 보니까. 그래서 내용일치를 했던 애들이 1번을 그냥 넘어가 버린 거야. 그 몇 번 얘기하잖아요. 자, 선생님 저 카메라 저 따라올까요? 여기 끝으로 저쪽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수능 유형 변화가 쭉 있어요. 자, 제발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지만 문법 기준으로 1, 3학년도까지는 쓰레기통 갖다 버리세요. 이때는 어법 문제지 문법 문제가 아니야. 제발 이때 것 좀 들고 오지 마. 자, 1, 4학년도부터인데 그 중에 1, 7 전후에서 한번 호흡이 바뀌어요. 그게 뭐냐면 독서통합형이야. 근데 몇 번 얘기했죠, 제가. 근데 자, 60문제 중에 2문제, 그것도 어법으로 문법 지식을 못 물었어요. 그럼 문법학자들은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이름이 국어 영역으로, 언어 영역에서 국어 영역으로 바뀌면서 아직도 언어 영역이라고 하시는데 도대체 드릴 말씀이 없고, 이제 국어 영역으로 바뀌면서 이제 드디어 문법이라는 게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문과, 이과, A형, B형으로 쪼개서 시험을 냈는데 5문제 내지 6문제가 출제가 됐죠. 그리고 이게 지금까지 약 5문제 정도가 계속 출제되는 걸로 나와 있는데, 여기서 그나마도 2문제를 독서에서 뺏어가면 문법 교수님들은 뭐 어떻게 하시라고. 그래서 독서통합형은 기본적으로 어떤 유형이냐면 문법 유형이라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첫 번째 접근법은 뭐냐면 문법 개념 가지고 적용하시는 거예요. 뭐 하라고? 문법 개념 적용하라고. 우리 저번 주 마지막 수업이 뭐였니? 중세국어. 두 번째 문제 보시면 표 처리가 돼 있어서 1단락 주제 15세기, 2단락 주제 17세기. 표를 더 들여다보니까 1단락 주제에 받침에 비읍이 오냐 시옷이 오냐, 즉 비읍 불규칙, 시옷 불규칙이 원래는 규칙이었던 거죠. 왜 불규칙이 생겼다? 전부 다 중세국어가 범인이다. 순경음 비읍이 소실되면서 비읍으로 가기도 하고 소실되기도 하고 반모음으로 오기도 하고.
반치음이 소실되면서 시옷으로 가기도 하고 소실되기도 하고. 됐니? 그 내용 디테일하게 왔다 갔다 하셨으면은 그 지문은 사실 트레이닝 됐으면 1분 30초 컷. 자, 똑같다 얘도. 독서 통합형의 기본은 문법 개념 적용을 한 뒤에, 그런데 교과서에서 배우지 않은 개념이 지문에 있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 지문에서 확인 독해 하시되 매우 드물게 독서 구조를 잡으라는 주문이 있을 수가 있어. 이 지문이 그래. 그래서 지금 대부분 제 독서 수업을 병행했던 학생들이나 병행하고 있는 학생들이잖아. 자, 여기 있는 독서 구조도 그립니다. 그래서 영상 끊고요. 자, 여유 있게 15분 드릴 테니까 독서 통합형입니다. 킬러 문제고 1, 7학년도 이후에 출제되기 시작을 해서 이제는 좀 확립이 된 유형이고, 자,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개념만으로 비벼서 풀리는 유형. 두 번째는 문제에서 개념을 털고 나서 지문에서 확인 독해야 되는 유형. 세 번째는 지문에 있는 아예 새로운 내용들을 가지고 독서 구조 처리해야 되는 유형이야. 근데 여러분, 여기서 시간 단축을 하거나 정확성을 높이는 방법은 여기랑 여기서 승부를 보는 거예요. 어차피 풀던 독서 방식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건 다 그렇게 하시고 계실 거고 해 갈 거니까 먼저 이것부터 할 거고, 하나 더. 그냥 내용 확인하는 도리도리로 풀고 계시다면 제발 이거 좀 쓰시라고. 평가원에서 하는 얘기고 교과서에 있는 얘기고 출제 매뉴얼에 있는 얘기니까. 자, 그러면 자, 얘를 문제 푸는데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구조 처리를 하잖아. 1단락은 항상 뭐 하는 단락이라 그랬죠? 주제를 세팅하는 단락이에요. 그럼 주제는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2, 3단락 한 덩어리, 그리고 4, 5단락 한 덩어리야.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첫 번째 문제를 얘를 가지고 설계를 했고요. 두 번째 문제를 얘를 가지고 설계를 하는데 사실은 이 정보가 없어도 문제 답이 나와서, 즉 몇 단계에서 문제가 나온 거야? 1단계 개념 적용 단계에서 문제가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구조를 그냥 안 그린 거야. 하지만 여러분은 그리시고 문제풀이에 필요한 풀이 과정을 써놓으세요. 여기까지 되셨니? 자, 하나 더 얘기한다. 이게 왜 이렇게 설계된 거냐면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얘는 뭐니까? 문법이니까. 다시 이쪽으로 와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문법이니까 개념 적용으로 풀려야 돼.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문제로 풀려요, 바로. 그리고 이제 지문 확인하고 독서 구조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4단락, 5단락의 정보가 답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2단락, 3단락을 가지고 문항 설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내가 되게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또 나오지. 중세국어를 왜 가르치고 배운다고? 평가원 피셜? 현대국어의 비논리적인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히터 좀 끄자. 자, 그럼 봐. 여기에서 왜 현대국어에서는 어디에는 에를 쓰고 어디에서는 에서를 쓰냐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국어를 통시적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다시 현대국어를 같은 시간대만 놓고 공시로 연구를 했을 거 아니야, 옛날에는. 이유는 정보가 없어, 중세국어에 대해서. 그런데 최근이 되면서 중세국어 연구가 될 수 있는 문헌들이 많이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논문 검색 사이트가 2010년 전후에서 엄청 바뀌었어. 그 전까지는 연구가 안 되던 게 연구가 확대되기 시작을 해. 그러면서 통시적, 역사적 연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설명이 되기 시작을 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중세국어는 왜 배우는 거냐? 꼭 현대국어와의 비교 추론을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중세국어를 근거로 현대국어를 설명을 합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어디다가 에를 쓸 거고 어디다 에서를 쓸 거냐에서 2단락, 3단락에서 얘기하죠. 현대국어에서 에에서 둘 다 장소인데 하나는 지점에 하나는 공간이야. 여기서 마찬가지다. 능지가 떨어진 애들은 그냥 읽어요. 아니, 읽지도 못하지. 자, 근데 봐 얘들아. 배우셨죠? 뭘 배우셨어? 중1 때 수학에서 배우셨잖아. 중1 수학 도형에서 뭘 배우셨지? 점, 선, 면을 배우셨고 입체를 배우셨죠. 됐니? 자, 미적분을 배웠으면 점적분하면 선이 나오고 선적분하면 면이 나오고 면적분하면 입체 나와. 우리 때는 이걸 다 배웠어. 그래서 우리는 회전체 적분까지 배웠어요. 이과 기준. 됐니? 그럼 봐라. 지금 이러한 정보 분류 기준을 가지고 보셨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못 가져도 상관은 없어. 벌써 관심이 없으니까. 킬러 수업이 아닌 거죠. 에는 지점, 에서는 공간. 둘 다 장소. 왜 이런 이유가 벌어졌어? 3단락의 중세국어로 설명을 합니다. 서라는 게 이시다에서 왔다. 이시다의 의미는 공간이다. 따라서 얘만 공간이다. 그런데 중세국어는 얘가 있은지 얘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인지 둘 다 사용하더라. 첫 번째 문제 정답 끝이야. 저 따라오세요. 몇 번 끝이니? 몇 번 끝이에요? 1번 끝. 됐어. 자, 왜 표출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1단락 보세요. 초반부에 뭐로 도입했어? 예시로 도입했죠. 예시로 주제 세팅입니다. 그리고 나서 질문 1과 질문 1, 2로 주제 세팅을 하죠. 그래서 자, 에와 에서의 쓰임이 다른 이유를 첫 번째 주제 T1으로, 두 번째 에서를 주격조사로 T2로 됐죠. 그래서 정리하시면 T2 가지고 두 번째 문제, T1 가지고 첫 번째 문제를 만드셨다고. 자, 여러분 이렇게 거침없이 쭉쭉 가는 게 여러분 수학에서 수월하게 푸시는 문제가 이 느낌으로 풀리는 것처럼 그것도 마찬가지가 된다니까. 자, 근데 봐. 18번 풀기 전에, 자, 우리가 쭉쭉 풀어나가기 전에 이 독서통합형을 어떻게 가라? 자, 먼저 18번을 보는 거야. 문제를 보는 거야. 근데 내가 중세국어의 에 앞에 명사가 뭘일지 어떻게 할 거야? 넘어가세요, 그냥. 그런데 얘는 풀 수가 있지. 왜? 그 지역에서 누가 봐도 부사어야. 공녀가석이 주어 발견되었다 서술어야. 근데 여기에서 어떤 친구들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 선생님, 이 문장구조 분석이 이해가 안 됩니다. 내가 이해가 안 돼서 들어봤더니 얘 질문은 이거였던 것 같아. 되다 아니다에 서술어에 뭐가 필요하니? 보어죠. 그럼 봐봐. 여기 보어는 뭐야 사실은? 발견이 되다야. 됐니? 그런데 이렇게 쓰이면 여러분 당연히 보어랑 서술어 관계지만 지금 어떻게 쓰였어? 발견되다로 쓰였지. 맞니? 이렇게 붙어 쓰이면 둘 중 하나야. 경우의 수는 1번 뭐야? 어간, 어미. 2번 뭐야? 접사야.
접사겠죠, 당연히. 발견이 어간은 아닐 거니. 됐니? 그럼 결국 얘는 뭐야? 서술어라니까. 그럼 얘는 뭐야? 주어라니까. 주어가 있는데 왜 부사가 또 있겠어요? 아니, 왜 주어가 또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끝나야 돼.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면 정답 1번 끝이에요. 공간을 의미하는 그 지역의 주격조사가 아니라 뭐가 쓰인 거야? 부사격 조사가 쓰인 거야. 정답 1번 끝이라고. 이걸 왜 헤매고 있어? 30초 만에 얘 정답 끝이야. 자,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옵니다. 1단락 20초면 구조처리 끝이야. 2단락 왔어. 에와 에서의 차이를 보자. 첫 번째, 모두 장소랜다. 그런데 에는 점, 에서는 정보가 더 붙어 있으니까 선, 공간까지 의미가 확대됐겠지. 그러면 서가 문제라는 추론도 하셔야 되는 거고 정보 분류 기준이 잡히셨어야 되죠. 왜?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으니까. 자, 즉 다음에 똑같은 말 반복이야. 이렇듯 봐. 왜 차이가 생긴 거야? 기인한다. 중세국어에서 왔다. 중세국어, 현대국어를 설명하는 논리적 근거다. 이게 중세국어를 배우는 이유다. 목소리를 이제 제가 좀 크게 낼게요. 3단락. 중세국어에서 부사격 조사는 어떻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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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플러스 이시다 같이 이셔가 결합된 애들이 있었대. 즉 이시다는 어떤 의미였대? 공간이란 의미였대. 따라서 뭐야? 이시다가 붙으면 공간이래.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형태가 만들어졌다 하지라도 어떻게 둘 다 쓰이는 경우도 있었대. 모두 쓰이고 있었대. 그럼 봐. 줄글로 우다다 쏟아진 애를 내용을 취해야 되겠니? 저 따라와요. 이의 구조도 그리는데 30초면 되니까 이렇게 하셨어야 되겠니? 선생님 30초가 안 걸리고 30분이 걸리는데요. 그게 실력이라니까. 그게. 수학의 풀이 과정 없이 답내는 게 편하다고 그렇게 하셨다가 검토, 검산도 안 되고 실력 느는 느낌도 없이 작살나실 건지 이렇게 해가실 건지 이렇게 하세요. 세 번 하는 거야. 니네 손으로 되든 안 되든. 한 문장이라도 요약해. 한 문단다. 두 번째 어떻게 하시라고? 제 걸로 필기. 세 번째 두 개 비교해서 교정. 3단계로 하셔. 이렇게 저랑 문학이든 독서든 뭐든 30지문 하고 나면 못 깨우칠 수가 없어. 근데 일단 첫 번째, 수업 시간에 필기를 안 하고요. 두 번째, 뇌를 안 쓰고요. 세 번째, 과제는 더더욱 안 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잼민이들도 성장을 하며 하더라고. 하세요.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다 꾸릴 건데 저는 풀이 과정을 위한 구조들을 그렸으니까 4, 5단락을 생략한 이유가 있죠. 첫 번째, 정답 1번으로 1, 2단락에서 끝났고 2, 3단락에서 끝났고 그리고 얘는 지문 읽을 필요 정보가 끝났고 따라서 순서는 이렇게 된다. 18번, 아 이거는 지문에서 와야지. 10초 판단. 19번, 1번 선지 구조 분석 30초. 40초만 1번 정답 끝. 구조 처리하는데 30초. 구조도 그리는데 30초. 길어도 2분 안에 모든 문제 정답 끝. 됐습니까? 넘어갑시다.